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오, 사, 삼,
그렇지, 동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겐지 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맥크리 겐지. 라인 던진 거 잡을까?
왜?
잡아?
우리 힐 밴 받았는데?
아, 공격이네?
어, 안 돼. 이거 빨렸어.
라인 방벽 부서져 있어요.
까먹어.
화물 밀게요.
네, 얘네 그거 빠졌어요. 난사 빠졌어. 맥크리 겐지님.
나 이거 한번 끝나고 내가.
화물 미는 중. 괜찮은데?
이거 화물 먼저 밀고 이 층 밀어야 돼, 님들. 얘네 이 층 내려오게 만들어.
확인, 확인, 확인.
다 내려왔네. 이 층 밀어 이제. 이 층 와봐, 이 층.
으아!
아이고.
으아!
아, 응?
야, 내가 한 게 없다.
아, 이거 안 된다. 대가리가 안 보여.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이 층 먹어, 이 층. 내가 이 층 먹어놓고 있잖아. 이제 이 층 와봐.
어, 씨, 호그 궁 실화냐?
야, 이거 시그마가 이 층 같이 먹는 거 도와주면 안 돼?
내가, 내가, 내가 도와줘.
너는 일 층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나 돌라고.
겐지 반피.
뭐야?
뒤에 라인. 라인
라인
그 라인 나이스.
떨어졌다.
잡았어.
감대이. 대신에 발킬 켜볼래?
영웅은 죽지 않아요.
민다.
겐전 겐전.
아,
맥크리 소리 뒤에서 들리는데?
아나까지 온다. 나 공 꺼?
그래,
우리 아나방에 뭐 물린다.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우리 아나 물려.
화물, 화물.
방 안에, 방 안에.
어, 나 뒤져 형들. 어머나.
어디, 어디? 이 층으로 나와봐. 이 층으로 나와봐, 애기야.
아, 안돼 안돼 안돼.
어디가?
아, 길 어쩌면
아, 화물 말고 이거 지금 앞자리 잡아놓는 게 화물 한 명만 밀어, 한두 명만.
내가 밀게, 가.
맞아?
응.
맞아, 그게 맞아.
아, 그래? 아, 몰랐어.
힐 밴
아나님 나노 줘봐.
힐 밴 둘.
많아, 우리. 와우, 둘 다.
내 자리 못 잡게 하는 게 먼저.
아, 뭐야.
상대 맥이 좀 쏘나봐.
상대 라인 공 있다잉?
나노 나노 준비해볼래? 나노 줄래? 나노 줄래? 줘봐. 아,
라인 잡어, 라인 잡어.
못 갔다, 이거.
다 잡았어.
나, 나, 나 썰면 돼, 나 썰면 돼.
겐지, 아, 겐지 빠졌어요.
겐지 개피. 잡았다.
나노 줬으면 오검인데.
이거.
사검 해버렸네.
<laughs> 그치, 그치?
아,
그건 겐지가 잘못한 거지.
죄송합니다.
애들 다 왼쪽 이 층으로 온다.
어, 저, 나, 나노 가능, 나노 가능, 나노 가능, 나노 가능? 아우! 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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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 알았어, 알았어. 그냥 주지 마, 그냥 주지 마. 기다려봐.
힐 밴이야, 힐 밴이야.
기다려봐. 우와, 씨발! <laughs> 나이스.
왼쪽 이 층 냈어. 리퍼 내가 볼게, 내려가요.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리퍼 내가 볼게, 내려가요.
오케이, 쟤 공 많이 빠졌다.
와, 살았다. 나이스, 나노.
야, 리퍼 여기 태.
리퍼.
나 육공. 야, 쟤, 쟤네, 쟤네 자탄 있어, 형들.
방벽 빠졌어요.
시프트 아껴, 시그마.
시프트 썼을걸?
자탄, 자탄 먹는다고 믿는다, 시그마 형.
쟤네 주방 없고.
방벽 없다 쟤네.
여기 천천히.
라인 일 배.
리퍼 오는 거 내가 잡을게요. 방벽 빠졌어요, 리퍼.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어, 죽기 싫은데? 아, 죽기 싫어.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감사합니다.
야, 이거 자탄, 자탄 없다.
와, 맥필.
맥크리.
뒤에 리퍼 조심.
야 이거 얘들아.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아, 리퍼씨.
리퍼 있어 리퍼.
야, 다 잡았어, 형들.
자리 앞필.
진짜로 이거 지면 형들한테.
아, 존내 아파, 이거.
할만해 이거 할만해.
이거 거점에 리퍼만 정리하면 돼, 리퍼 라인만.
라인
아이고, 리퍼 방역
아, 나 진짜 다, 다
정리하고 리퍼만 정리해.
없다, 이거.
잡았는데? 야, 나 다종 잡았는데? 어, 매 여섯 명 잡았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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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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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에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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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알아, 알아.
정명호그 이거 나,
야, 야, 호구야 같이 가자.
나 힐 한번 가능? 오씨.
안 한대 받아야 돼, 없다, 나.
방벽 좀 때려줄게요, 일단.
방벽 깨줄게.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자 수면 내가 뺐어.
맥필, 까비.
내가 일부러 잤어.
맥컨.
리퍼.
볼게요, 천천히. 맥 살렸다.
나 발캐리 또 왔어.
오, 오. 리퍼 뒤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지금 뭐 잔다. 이거 공법으로 뭉쳐봐. 앙!
야, 나 튕겨내기 썼, 어여,
아, 나 잤는데.
까비, 까비, 까비.
메, 메르시 형. 뭔 소리야, 방금.
또. 이거 리퍼 공 있을 건데 아나님 수면 좀 아껴봐.
나, 나노 겐지 가자, 이거. 기다려.
맥크리필. 아, 까비.
음, 좀만 치면 된다.
나 이 층 잡게, 천천히.
나노 가능 지금? 기다려. 하나, 둘, 셋.
뒤에, 뒤에, 리, 뒤에 이 층 리퍼.
나노미, 나노미.
방향 빠지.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일로 조심.
이야, 잘 잔다.
아니, 아니, 안 찔리지. 어? 야, 공법!
머리 이 층 리퍼.
아씨.
공격받고 있어요.
나이스 걸.
리퍼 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나이스 걸. 후회강 나쁘지 않았다.
알아서 살아와. 와우! 뼈 안 맞았네.
잡았는데.
갈게.
나이스 이거 민다 그냥.
음, 쟤네 아나 살렸다. 부활 빠졌어. 맥크리한테 죽을 것 같아.
일
뭐야.
쟤네 공 뺐다, 이거.
아 우리도 리퍼 리퍼 해도 돼.
아니야, 왜, 왜 리퍼를 내, 쟤네 라인 호근데.
라인 호그인데 왜 리퍼를 안 해?
리퍼를 하면 안 되지.
저는 할만해. 가보자.
아, 여기 리퍼 있다. 어, 나 핑 찍었.
저기에
어? 야, 맥크리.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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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잡을 수 있어. 공법 살아봐.
그래 빠졌어 맥르시야.
호그 끌. 잡았어.
좀 빠져봐. 나 부활 없어.
어.
아이고 동이야.
아나원.
트레 나옴.
괜찮아 괜찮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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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 맥크리 올라간다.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뒤에 맥 확인.
맥크리 올라간다. 위도우야.
트레랑 올라간다.
나 그랩 안 쓸게.
아, 이거 같이. 오케이. 오른쪽 뒤에 트레랑 좀.
맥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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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원.
맥크리 개피. 잡았어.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트레 컷.
이거 재울 수 있어요 아나님? 나이스.
트레 밀어봐요. 쭉 밀어봐요. 힘으로.
오케이. 아 미안해.
아, 아, 빼야 돼. 나 빼야 돼. 나 빼야 돼. 버려, 버려.
내가 괜히 썼다. 와 메르시 이게 안 끌려?
못 끌려오잖아.
아 에바야. 이거 머리를 잘 맥클 잘 썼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트레 필 이렇게 빠졌고.
아 나 왜 자꾸 석양 씨발년 저거.
이거 밀려면
마음
푸시를 또
이거 뽕 아꼈다가 뭐 해줄까? 야타 해줄까?
딜러를 해야 되지.
일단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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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벽 빨리 깨고 호그 먼저 아니 호그래. 라인 방벽 빨리 깨고 라인 먼저 끌어야겠다. 이거 라인 방벽만 못 들게 하면 돼.
와, 뭐야. 잘 쏘네.
남은 시간 삼십 초.
아나원.
매끄럽.
잡아.
그래 반피.
트레 반피.
그래 피했는데.
방벽 갈아줄게. 아니 라인 방벽 갈았거든? 트레 펄스 빠졌어?
피했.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호그 부조화?
호그 머리 세대 호그 머리 세대.
호그 반피야.
시간
호그 부조화 반피야.
나 케어줘.
방벽 조심.
아나원 아나원.
와 라인 개피인데. 라인 좀 같이 보자.
트레 보는 중, 트레 필. 이렇게 빠졌고.
이거 밀리냐 우리?
거점 밟아야 돼 우리 한번. 거점 한번 밟아야 돼. 거점 밟아야 돼. 까베?
못 밀려. 지금 호그공에 밀렸어. 아이고 공 나름 모았는데.
점수 이 대 영.
내가 리퍼 꺼내야겠다.
공수 변경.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위도우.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 시그마 호그다. 이게 힘들겠다 나. 호그 왼쪽 탔다잉.
애쉬 컷.
나이스. 나 이거 그냥 바로 일 층으로 간다.
부활, 부활 오는 거 막을게요.
응급처치 완료.
나 내려간다.
아나님 글로 나면 위험할 텐데.
부활 오는 거 막았어요. 내려가요.
시그마 부조화? 이거 호그 부조화 조심.
뒤 아나 필. 상대 타, 뒤 아나 필.
이게 내가 그냥 호그 계속 그래 빼놔줄게.
어, 아나, 아나 그걸 막아. <laughs> 설마 나 살리려고 막아준 거야?
이거 시그마 갈랐다. 시그마 갈랐다.
이 생싸움 하시면 돼요.
이 정도는
위도우한테 따이지 마.
내가 맥, 맥 없다 우리.
야, 너는 뭐해?
어? 나 방벽 갈려가지고 화물에 숨어있었네.
위도우 부조화.
넌 내가 지킨다.
이 층 다시 먹을게요, 딜러.
이거 따야지. 나이스.
나이스.
애쉬 살렸다, 이거.
확인.
고통이 밀려올 거다.
우리 화물 밀린다 얘들아.
화물. 어, 이걸 왜 끼워? 와. 매우를 해서 라인 풀치.
라인 나왔다. 이겨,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라인 방벽 갈아줄게. 라인 부조화야?
나 궁 다 모았어.
충전 중.
백성광.
살짝 밀려도 돼 우리. 이 층
넌
나, 나,
먹어놔 쟤네.
내가 지킨다.
나, 나 역행이 없어, 형들. 나 케어 가나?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야, 뒤
상대 맥으로
라인 오, 확인 확인.
라인 있다, 이거. 뒤 라인, 뒤 라인, 뒤 라인. 부조화? 야, 맥크리 부조화 걸어줄게.
맥필.
야, 야, 라인.
맞돌 했어. 맞돌 했어.
라인 보는 중.
또 아래.
짤짤짤짤짤.
좀 해야겠다, 그냥.
아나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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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거 호그 혼자.
확인 내려갈게요. 다시 올라갈게요, 이 층. 뒤에서 막아요, 이거.
상대 라인 궁 아직 멀었어. 쟤 한, 쟤도 한 사, 사십 퍼센트?
상대 다시 위도우 나왔어요.
아, 또 해보고 안 되면 뺄게.
맞다.
서필 유저라서, 아, 서필 유저라서. 나 케어만 가나?
이제 괜찮을 거야.
라인 또 오른쪽으로 돈다.
라인 보자, 그럼. 아, 나 까비 원컵 낼 수 있어.
위도 반피. 메르시 컷.
괜찮아.
야, 라인 반, 라인 필, 라인 필.
그 정도는 안 치료받아.
어, 아니야 아니야. 필 아니야. 오케이 나이스.
위도, 애쉬 컷, 애쉬 컷.
위도 잘 잡았다. 라인 밀자 이거. 수면 없다 쟤네.
뒤, 뒤로 갈게요, 그러면.
방벽 갈아줄게. 라인 부조화 널었거든?
수 아래. 두 명 잡고 죽었다. 정면 밀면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위도우 컷.
오케이 이제 그만 그만.
우리 아나 안 내려오거든요. 예, 빼야 돼요. 힐.
오케이, 오케이. 안 되면 초월 킬게.
나 궁 거의 다 모았어.
아나 수면 빠졌어요.
나 쟤네 궁 있으니까 나 방벽 좀 모을게.
남은 시간
수면 빠졌다.
응.
재울 수 있어요, 아나님?
이것만 재워주면 돼. 그럼 방벽 버텨.
우리, 우리 아나 없어, 우리 아나 없어. 그냥 버틸게.
나 잔다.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상대 위도우 아, 라인 필이었네. 아.
와, 이러면 방벽이 버틸 수가 없는데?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
우리 자리야 위도우 잡아줬어요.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예, 터치.
와, 이런 씨.
와, 이거를?
고통이 밀려올 거다.
아, 아깝다. 이거 상대 반만 다 써도 이거 이긴 건데.
아, 아나가 따이고 밥이라서 어쩔 수 없어. 아, 괜찮, 괜찮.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근데 초월이었어가지고 너 그냥 망치 휘둘렀을 수도 있었는데.
잘 막아.
흥, 이 정도는 약과야.
망치 휘둘렀어.
아, 너 방벽 들고 있었어.
아, 그거 상대 라인 궁 박을까봐.
위도 왼쪽.
와리가리 친 거지. 상대 라인 궁 안 빠졌다.
넌 내가 지킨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라인 부자 넣어줄게.
메르시 컷.
나이스. 라인 반피예요?
치료제 투여했다.
와, 정면에 딜 너무 들어온다.
위도우도 컷. 상대 딜러 없어요.
어, 위도님 나 그거 조합 못 달았는데.
어, 이게 또 수면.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궁 안 써, 얘.
호그 부좋아?
애쉬까지 잡자, 이거.
좀 아플 거야.
나이스.
어이. 빠지죠.
치료했다.
아이고, 동이야.
왼쪽 이 층 위도우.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컷.
나이스, 위도 잘하네. 상대 라인 궁 아직 안 썼다잉? 어, 나 궁 다 찼네.
아, 초월 거다.
어, 궁 다 찼어, 나는. 궁 왔다.
방벽 갈아줄게.
야, 위도 정면. 나
오른쪽 이 층 위도우.
라인 망치다, 이거.
살 수가 없는데. 아!
아, 따였다, 우리.
아이고.
살 수가 없어.
내면의 힘을
이거 재울 수 있어, 밥?
배울 수 있어요?
아.
나이스.
까비.
냅둬봐, 이거 밥 끝날 때까지 냅둘게.
얘네 뽕애씨야?
저희 딜러 없어요. 좀 천천히.
나이스.
위도우 잡아요.
지랄하고 있는 벽 뒤에 붙었어.
와, 맞돌 붙어있어.
넌 강해졌다.
라인 잡아야 돼, 라인 궁 있어, 쟤.
아, 상대 도구 족밥인데.
아,
동시 그 정도로 날 쫓아낼 순
죽어야지 이러면. 아.
못하다가 하나 잡고 갈게.
없어.
이분인데. 아나님 나랑 바꾸실? 아나 말고 딴 거 가나?
좀 아플 거야.
아님 말고.
상대 라인 궁 안 썼는데?
다시 교전에 돌입해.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언제까지 가고 있는 거야?
마지막에 딜러. 정면 이 층 위도우.
그러면
안 돼.
위도 필이야.
정면 그 상대 상대 라인 방벽 좀 갈아줘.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내가 갈게.
아, 됐다.
치료를 부탁한다.
지금 반.
야, 라인 필인데?
라이필.
진짜 필인데.
잡았어.
나이스.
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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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죠.
내 쪽에 위도. 정면 케어해봐.
밀자 밀자 얘들아.
나, 나, 나 맞춰봐. 나 맞춰봐.
이거 호그 호그
치료해줄 테니.
힐러 다 컷.
나이디다.
호그 덜 달았다 여기다가.
내 쪽에 위도.
확인, 호그 확인.
일 분 삼십 초.
왼쪽 이 층 위도.
다시 교전에 돌입해.
여기서 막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코너.
나 초월 거다.
저 이 층 먹고 있을게요. 빠지. 아, 괜찮아요.
그쪽으로 이 층으로 간다.
내게서 숨지.
위도 조심.
위도 맞으시죠. 머리 안 밀어도 돼요.
라인 나온다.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힐 밴이다, 자리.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라인 부조화야?
애쉬원, 애쉬원.
애쉬원. 라인 필. 아,
가벼운 부상이다.
야, 위도우야, 호그
야, 호그 돈다, 호그 돈다.
호그 맞돌 맞돌.
간다.
넌 강해졌다.
아, 왼쪽에 호그 조심.
막았다, 막았다.
왼쪽에 호그 조심.
모두 발사!
오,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볼.
깝다.
그 위도우 이 층 본다.
겐지 할게 그냥.
이거.
방벽, 방벽, 방벽. 됐다.
지로 뭐야 씨.
이렇게 밀어줄게, 어쩔 수 없어. 위도 두 대.
우리 라 우리 라인 망치 있어.
나 방벽이 없어. 저 위도우 좀.
위도 두 대. 딜 안 들어가.
재울 수 있어요?
다 뛰었냐?
아, 이거 한번 그냥, 아.
안 오긴 한데.
정면이 안, 정면 이게 안 들어가. 진짜.
화물 홀딩할 준비하면.
라인원 라인원. 야 계속 앞에서는 보고는 있는데. 나 용검 더 있어.
어, 이걸 내가 끌렸다.
아, 애쉬가 너무 세네.
괜찮아 괜찮아. 야 아나 아나 나 케어 가능. 나 나 케어하면 진짜 이겨 나 제발.
라인 봐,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나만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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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라인
케어해 나만
가능.
컷.
케어해. 나만 계속 케어해봐.
라인 케어.
나 나 용검 찼어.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라인 잡았어.
뒤에 호그 부조하거든? 통호그야?
다 잡았어.
잠깐만 아프면 돼. 모두 발사! 넌 강해졌다. 돌격해!
와 씨발 용검 삼십 초에 채웠어.
나이스.
와 이제.
최고의 플레이.
나이스.
동시 처치.
아, 솔검인데 잘했네.